저희 집 참깨가 지금 18일차 됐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꽃이 피었고요. 꽃이 폈고 이게 가지깨라서 지금 열심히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어요. 참깨가 굉장히 성장 속도가 빨라서 하루하루 정말 다르게 크고 있어요. 해바라기처럼 햇볕 있는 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저희가 파종하고 한 달 만에 이거를 지금 정식을 해서 심자마자부터 꽃이 피기 시작하더니 지금은 제법 많이 자랐어요. 지난번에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렇게 참깨들이 약간 휘었습니다. 그래도 많이 더 휘었었는데 많이 일어났어요. <laughs> 풀약을 안 줬더니 지금 풀이 어마어마하네요. 참깨만 봐주십시오. 바람 불어서 이렇게 다 누워 있었어요. 그랬는데 한 이틀 정도 사이에 다시 힘을 내서 다 얘네들이 일어나더니 조금 못 일어난 아이들은 지금 이렇게 계속 누워 있습니다. 아, 이렇게 시드네요. 벌레들이 있어서 방제를 또 해야 되나 봐요. 이쪽은 더 많이 컸어요. 이쪽은 풀 반, 참깨 반. 이쪽은 처음에 심었을 때 너무 뜨거울 때 심어서 죽은 것도 있었고, 잘록병 때문에 죽은 것도 있었고, 선녀벌레도 있었고, 이쪽이 조금 많이 힘들었는데 지금은 전체적으로 많이 자랐습니다. 요렇게 지금 하얗게 선녀벌레가 저희는 올해 생겼어요. 작년에는 없었는데 밤나무에도 지금 선녀벌레가 있죠. 그런 아이들이 이렇게 밭으로 옮겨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왼쪽 두 고랑은 7월 1일 날 심었습니다. 오른쪽 고랑은 그 다음날 심었고요. 하루 차이인데도 굉장히 차이가 많죠. 참깨는 빨리빨리 심었어야 되는데 저희가 너무 늦게 심었더니 차이가 너무 많이 나네요. 참깨가 벌써 이렇게 꼬투리가 생겼어요. 지금이 7월 19일이니까 딱 17일, 18일 이 정도 만에 꼬투리가 생겼어요.
띠를 너무 빨리 해줘서 이게 참깨가 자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그쵸? 아, 이쪽이 이게 막 누워 있었던 부분이라 이걸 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다 휘어 있잖아요. 바람 불어서 이게 누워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흔들흔들 거려서 지지를 해주려고 아마 지금 띠를 해준 것 같아요, 저희 신랑이. 자, 오, 인터넷에서 배웠습니다. 유튜브로 배웠습니다. 아, 고추 띠 하듯이요. 이렇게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렇게 해서 지그재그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 번 더 오면 이렇게 띠가 지그재그로 두 개로 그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찍어가면서 하잖아. 이렇게 찍어서 밑에서 올리고 밑에서 끌어올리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아, 그렇게 해서 옆에 줄기가 있으면,
잎 같은 게 접히지 않게 이렇게 원래대로 찍어가면서 하더라고.
예. 그렇게요?
근데 <laughs>
키 차이가 나서
키 차이가 나서 어쩔 수 없어.
그 고추띠를 그렇게 좀 해주지 그랬어요.
차이가 나서 이렇게 맞춰가면서 해야 돼. 첫 번은 그냥 대충 띄우고.
애들이 몸살 나겠다. 이런 아이들은 도대체가.
이렇게 봐봐, 봐봐. 줄 띄운 데가 확실히 커.
예, 오빠. 오빠 출발!
아까 다시 쓰다가 이거는
네네. 바람 불어서 뿌리가 흔들려 있던 게 띠를 해줌으로써 지지를 해주니까 성장이 더 빠르다고 열심히 띠를 해주고 있습니다. 수확 되는 만큼만 먹는 걸로. 안 돼도, 안 되면 나는 좋아. <laughs> 나 안 힘드니까. 안 되면 나는 좋아.
보람이 없잖아.
보람이 없어도 돼.